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박 팀장입니다.
오늘은 뭐 대한민국 화제의, 화제 일 등.
불이요?
아, 불 말고. <laughs> 관심, 관심.
<laughs> 관심, 관심. 아, 아, 깜짝 놀랐네.
관심이 많은, 그리고 뭐, 항간에는 뭐, 영화계 뭐, 메가박스나 씨지브이와 콜라보를 통해서 팝콘 튀기는 차량이다.
음. 아,
팝콘이 엄청나게 튀겨지는.
아, 뒤에서 소리가 엄청나더라고요.
아, 이거 뭐 달리면서 대한민국 후카시의 일 등 공신.
아,
<laughs> 어, 뒤에 누구 따라오면 그냥 N모드 누르고 엔지에스인가 뭔가 누르고 그냥 악셀 밟았다 놨다 하면 뒷차들 다 없어져요.
민폐인데? 없어져요?
어, 사람들 차 터지나 보다.
아, 사라지는구나.
어, 저 차 뻥 터지는구나. 그 정도로. <laughs> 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뒤에서 빠따다다당, 빠당, 빠당.
예. 예.
자, 팝콘이라 그러잖아요.
예, 팝콘이라고 그러죠.
자, 그거 어떤 원리로 나오나요?
일단은 뭐 근본적인 기술은요, 예전 랠리.
아, 랠리.
랠리 보시면은 이제 코너 공략할 때 그 랠리 차들 보면 뒤에서 빠방빵빵빵 하면서 터졌었잖아요.
예, 예. 그때 뭐 misfiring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예, 보통 그렇게 하죠. 아, 예전하고 이제 요즘에는 지디아이 인젝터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음. 어, 이제 후적 분사를 통해서 이제 터보가 엑셀을 이제 터보가 좀 커지면요, 터보렉 되게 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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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면 악셀을 밟았다가 코너를 들어가면서 브레이크를 밟았어.
네.
그러면 이제 엑셀을 안 밟으니까 배기가스가 안 나가니까 터빈이 죽는데, 다시 코너를 나오면서 밟았을 때 터빈이 활성화될 때까지 걸리는 그 시간을 터보래그라고 하죠.
네, 그렇죠. 안 나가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를 이제 부활을 시켜주는 거죠.
아, 부활.
이렇게 스팀팩처럼 이렇게 딱 거기다 스팀팩을 딱 해서 다시 세워주는 거죠.
아, 네.
이렇게.
어떤 원리로?
아, 그 후적 분사를 통해서 배기 쪽으로 연료가 쏟아져 나오게 되면요, 연소가 안 된 상태예요, 지금.
음. 네. 네네.
배기 때 딱 나아가 버리면 이미 여긴 뜨거워져 있죠.
음.
그럼 거기서 후발화, 후발화가 일어나면서 빠방빵 터져요.
음. 음. 음.
터지면서 그 압력으로 터빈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음. 그 압력이 이제 진공 압력일 수도 있고, 그쵸?
밀고 나가면서. 예.
이게 이제 밀고 나가면서 이쪽을 빨아 당기니까.
이거죠. 빨아 당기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터지면서, 터지면서 그 폭발 압력, 우리 그 저기 티엔티 터지면 빵 터졌다 싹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터지면서 그 압력으로 터빈을 돌려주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터빈을 돌리기 위해서 나는 소리인데, 사실 근데 그거 너무 많이 해도 안 좋죠, 차에.
그렇죠. 아, 내구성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줘요.
배기라인 쪽에 문제가 있겠죠.
아, 배기 쪽에 배기 매니폴드가 깨진다거나, 뭐 배기 쪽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터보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터보의 프로펠러도 나갈 수 있죠.
예, 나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좀 야기는 하죠.
네. 어, 뭐, 저 여러분 뭐, 차량 상관없이 워낙 지금 화재 팝콘 튀기는 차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자, 이제 차로 와서. 자, 아반떼 노말에서 보강된 거는 뭐, 뭐가 있을까요? 얘가 지금 일단 알루미늄을 안 썼어요.
네.
보통 이런 거, 이 중량이 적게 나가는 이런 fun car에서, 어, 이백오십 마력 이상을 세팅하고 하면 사실 상부 무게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중요하죠.
그러려면 얘가 지금 스틸과 알루미늄일 때 무게 차이가 꽤 나잖아요.
지금도 무겁더라고요, 타는데.
예, 올리는데 엄청 무거운데 이거는 사실 개발 취지에 너무 안 맞지 않느냐.
오랜만에, 예, 무거워요.
보통 이런 차들이 이제 코너를 재밌게 가고 하려면 본넷 위쪽이나 지붕 쪽의 무게가 가벼워야지만 좋은데, 스타, 아, 그쵸.
머니?
뭐니 뭐니 해도 머니인데, <laughs> 스타트부터가 여기를 스틸로 하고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떤 그 이런 차를 세팅함에 있어서 기본 가다가 안 돼 있다.
머니? 네. 아, 가다가 안 돼 있다?
기본이 안 된 놈이다. 나는 이렇게 보고 가는 거죠. 이거를 알루미늄을 안 썼다는 건 사실 이 급의 천오백 킬로미터대에서 이거를 알루미늄을 안 쓰면 굉장히 이거는 이게 미스김이, 아니 미스김, 근데 이게 아니야, 있어.
미스기?
<laughs> 아무튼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랑 저쪽이랑은 보통 여기 이제 스트럿 바를 넣어서 좌우의 비틀림 강성을 보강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얘는 근데 스트럿 바가 없어요?
여기 보면 차체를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어놨어요.
네.
이렇게. 스트럿 바 대신.
그거는 일반 아반떼도 있겠지.
그러면 뭐 얘가 더 강하게 묶어놨겠죠, 그러면.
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있으니까 스트럿 바는 필요 없다?
예. 예, 대신에 이제 이쪽 하우스 쪽이 약하니까 하우스 쪽을 묶어놨어요.
네. 아, 하우스로 이렇게 해서 이쪽하고 여기 메인, 메인 가다하고 이렇게 같이 묶어가지고 좀 강하게 하려고.
예. 예, 다 묶어놨, 차체하고. 예. 묶어놨죠.
음. 얘를 원래 더 강하게 하려면 보통 우리가 M이나 이제 에이엠지 같은 애들 보면 이쪽에서 이렇게 삼각대로 해가지고 여-, 이쪽에서 이렇게 이 부분이 제일 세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원래 좀 묶어놔야 되는데 얘는 뭐 그런 건 없더라고, 아까 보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희가 비엠을 하면 여기 하우스가 있으면 뭔가 많이 왔다 갔다 해요.
네. 음.
앞뒤로.
그렇지, 뭔가 뭐 이렇게 가고 크로스 크로스 합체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laughs> 얘는 그런 게 없더라고.
예. 뭐, 뭐, 없죠, 그냥. 예.
어. 그냥 이렇게 있고 여기만 이렇게, 요것도 근데 뭐 했으니까 했으니까 안 한 것보단 낫고.
예. 그렇죠. 했으니까.
자, 이제 흡기하고 뭐 이런 얘가 이제 마력이 뭐 평상시에 우리 이게 지금 현대 쪽에서는 그 제원을 밝히진 않는데, 팀장님이나 제가 타봤을 때 일반 모드를 놓고 다닐 때 저는 사실 한 이백이십 마력 보거든요.
예, 노멀 모드. 저는 한 이백삼십, 사십 마력 정도. 예.
이백, 뭐 그, 그 도찐 개찐이네.
예, 도찐 개찐이죠.
뭐 이백이십이나 삼십이나.
예. 예. 거기에서 이제 스포츠 모드 넣으면 한 약 한 오 마력에서 십 마력 더 올라가는 것 같고요.
예. 어. M 모드 놓으면.
M 모드 넣으면 거기서 또 한 오 마력, 십 마력.
예.
예, 그 정도.
그 다음에 엔지에스 해갖고 날아가면.
어, 뭐, 그러면 뭐, 한 뭐 이백오십 마력 정도?
그러면 이백팔십 마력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현대에서는요, 그 엔진에서 이제 출력을 측정을 했을 때 이백팔십 마력인 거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다이나모 테스트를 하면, 예, 실마력이 나, 휠마력이라고 하죠.
음. 음, 음. 음, 실마력.
휠마력을 음. 측정해 보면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예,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죠.
저는 사실 이 차가 낼 수 있는 최대 마력을 한 이백사십 마력 정도 봅니다. 이백사십, 오십 마력.
음,
그 정도가 나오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데, 자, 그러면 어차피 뭐 이천 씨씨에 터보 묶어갖고 보통 전 세계적으로 이백삼십, 사, 오, 육, 칠십 마력까지 많잖아요. 벤츠 에이 사십오만 유독 삼백칠십, 팔십 마력을 내는 거.
많죠. 네.
걔는 뭐 이제 완전히 그냥 엔진을 쥐어 짜니까.
네, 쥐어짜는 거죠.
그거 말고 일반적으로 이천 씨씨에 미국이든 독일이든 뭐 이렇게 다 보면 이백오십 마력 전후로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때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거든요.
그냥 뭐, 삼백 마력 평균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뭐 흡기부터 해갖고 얘가 뭐 기술 들어간 거 있나요?
요즘에 보면.
쟤네 제가 벨로스터 N을 했을 때 나는 이 엔진하고 벨로스터 N 엔진하고 도대체 뭐가 차이 나는지 딱히 뭐 얘가 뭐 흡기가 뭐 기술이 들어간 것 같지도 않고 뭐 있습니까?
네. 아니, 뭐, 그, 보이는 것도 없고, 그냥 일반 인- 공랭식 인터쿨러에.
아, 터보, 저기, 저기, 예, 터보 해갖고 boosting 된 거는 공랭식을 통해서, 공랭식을 통해서 다시 엔진으로 들어가고, 음.
예, 터보에 터빈 나가가지고. 이렇게 공랭식을 통해서, 예, 엔진으로 들어가는 거고. 뭐, 그거 말고는, 뭐, 그 다음에 이게 플랩이 달려 있어요.
예.
흡기 플랩 쪽에 흡기의 구멍을 이제 실린더 하나당 하나만 뚫어 놓는데 보통 얘가 이제 저 알피엠에서 터보가 이제 빨리 돌아야 되잖아요.
어. 어. 어.
그럼 당연히 이제 뭐 다른 기술도 있겠지만 흡기 쪽에 플랩을 하나를 닫아요.
어.
그러면 이제 한쪽으로 구멍이 작아지니까 유속이 빨라지겠죠.
예.
그럼 안에서 이제 turbulence 효과가 좀 빨리 나면서 연료하고 혼입이 돼서 빨리 터져요.
예. 아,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얘가 달려 있잖아요. 이 모터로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는 공기를 좀 어떻게 해주겠다?
그렇죠. 이, 원래 저 알피엠에서 한쪽을 닫아주고 이제 고 알피엠에서는 둘 다 열려 있고, 예, 들어간 양을.
음. 아, 흡기에 들어가는 거를? 아, 얘가 그럼 네 개를 통째로 다 제어하는 거, 뭐, 로드를 통해 가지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예, 예, 로드를 통해서 열고 닫고 하는 거예요.
오, 그래도 기술 하나 들어갔네.
예, 이건, 이거 넣어줘야 돼요. 아무래도 그래도. 얘는 넣어줘야죠.
아. 자, 그 다음에 엔진, 이 차가 지금 하체가 굉장히 딱딱하게 조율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아무리 가솔린이다 하더라도 엔진 진동이 생기잖아요.
네. 네, 진동 생기죠.
자, 엔진 진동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알루미늄 블럭이 대거 어떻게 들어갔나요?
어, 여기 보시면요.
네.
현대가 잘 쓰는 방법.
음.
엔진 마운트 쪽에.
네.
알루미늄, 스틸, 알루미늄.
네. 원래 이것도 다 요새는 알루미늄을 쓰잖아요.
뭐, 근데 뭐, 아예 다 예전처럼 스틸 쓰는 것보다 그래도 이렇게 복합적으로 써주는 게.
네. 이쪽은 네. 지금 알루미늄을 안 쓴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그래요?
네, 이쪽은 내가 보니까 지금 스틸을 쓴 것 같거든요. 이쪽을 보면.
예, 한번 보시고.
스틸 아닙니까?
아, 위에 커버는 스틸인데요.
네.
안에가 지금 안 보여서.
안에도 내가 봤을 때는 알루미늄이 안 보이는데요.
스틸일까요?
현대자동차가 미션 쪽을 알루미늄을 잡아주는 걸 제가 거의 못 봤거든요.
네. 아, 이게 보이질 않으니까 뭐 방법이 없네.
네. 이렇게 밑에서 보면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현대는 이쪽을 알루미늄을 잡는 거를 잘 못 봤어요.
네, 한번. 음.
대부분은 다 스틸로 잡더라고요.
아, 보면 알겠죠, 뭐, 일단.
이렇게 뒤지든지 말든지 우리는 싸게 하겠다.
네. 아, 아, 그리고 얘는 어차피 차 성격상 뭐 진동이 올라오든지 말든지.
음. 아, 그렇죠.
어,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음.
어.
자, 그리고 엔진이 생각보다 낮지가 않아요. 굉장히 지금 높게 올라와 있거든요. 엔진을 더 낮게 못 만드는데도 뭐 차가 얇아서 그런가?
근데 뭐, 그래도 좀 눕혀놨잖아요. 그래도.
아, 요렇게 약간, 아, 약간 뒤로 눕혀놨다.
예, 약간 뒤로. 예.
아, 팀장님 그래도 어떻게든 현대를 좋게 포장해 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시고요.
아, 포장은 아니고요. 뭐, 예.
자, 브레이크 시스템은 어떨까요?
그냥 옛날 하이드로백.
아, 이거는 이제 서킷에서 주저되니까 전자식으로 잘못 갖다는 좆되는 수가 있으니까.
어, 안 되죠.
예, 아니면 또 싸게 하거나.
아, 아, 그렇죠. 예.
아, 그래서 둘 중에 하나죠.
둘 중에 하나죠. 예.
안전을 위해서 했거나 싸게 가거나. 내가 봤을 때는 후자 쪽이 <laughs> 뭔가 좀 상당히 신빙성이 있지 않느냐.
아, 자, 그리고 에이비에스 모듈.
아, 에이비에스 모드. 이게 전자식이 아니니까 이제 따로 떨어뜨려 갖고 저렇게.
근데 일단 이제 저는 이 위치 좀 안 좋아 보여요, 지금.
너무 뜨겁죠?
여기 지금 배기 라인이 완전히 바로 있는데, 아, 그리고 배기 라인도 똑바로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요.
예, 배기 터빈이 바로 달궈지는 곳이라서. 예. 예.
약간 꺾어서 들어갔네요, 지금.
원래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샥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커브를 주면서 나가면 좋은데.
보통 이제 모르겠어요. 비엠 제가 기억이 지금 안 나는데 아마 배기 라인이 이쪽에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나갔죠.
이렇게 부드럽게 나갔죠. 예, 예, 부드럽게 나갔죠.
요렇게, 요렇게 나갔을 것 같아요, 아마. 예, 요게 흡기 라인이 아마 이렇게 돌려있던 걸로 기억이 나고, 배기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그렇게 하면은 레이아웃은 어려워도 배기 라인은 쫙 펴지고, 흡기 라인은 이제 흡기 레이아웃이 좀 많이 바뀌겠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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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일반적인 아반떼나 뭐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 보면 다 이쪽이 흡기 클리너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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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그 참 뭐 똑같이 써야죠.
똑같이 써야 되니까. 왜냐면 바꾸면 돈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공간이.
그쵸.
예, 이렇게 쉽게 바꿔야 되고.
그렇게 되면 저쪽 구성을 또 바꿔야 되겠죠. 예.
일단 뭐.
그거 말고 뭐 어떤 기술 없나요? 자꾸 민성이는 지금 카메라 들고 힘들어 해갖고 내가 좀 부담스럽네.
아, 그래요?
자세히 하고 싶은데 민성이가 표정이 지금 막, 막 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막 부담스러워.
아, 아, 부담스러워요?
예.
아, 빨리 가시죠, 그럼 N이니까.
아니 뭐 그래도 뭐 얘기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무슨 얘기를 해요, 여기다?
뭐 좀 없어?
어, 없을까?
엔진 쪽에서는 뭐 할 얘기가 없는 거지. 사실 우리가 뭐 뜯진 않으니까.
어, N, 뭐, 이 점 영 터보가 무슨 뭐, 브이브이티.
어, 브이브이엘 저기에 duration 안 들어갔나?
예. 브이브이티 없어요. 예, 없습니다.
아, duration 안 들어갔나요?
아, 아예 없고요. 예.
그냥, 그냥 T만, 어, T만 들어가가지고 그냥 터빈으로 밀어 제끼고 연료 그냥 부어버리겠다.
T만. 밀어 제끼는 거고. 부어버리고.
아, 그거 말고는 직분사 소리는 얼마 안 나더라고.
압축비가 낮죠, 얘가.
어, 압축비가 낮으니까.
왜냐하면 터보 차저의 의존도가 높으니까 부스트를 많이 쓰려면 이제 터보 압축비를 낮춰야 되는 거죠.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직분사가 세게 안 도는 거죠.
대신에, 대신 연비는 안 좋죠.
아, 그렇죠. 예, 뭐 그런, 그런 거. 자, 여기까지 하고 옆으로 가서 이제 옆에 가야 여러분 진가가 드러나거든요.
아, 옆으로 가시죠.
옆에 가면서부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제 옆에 와서, 아, 본격적으로 이게 아반떼 N에 이제 좀 진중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반떼 N이니까 빠르게 뒤로 갈까요, 그냥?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열받는다, 진짜. 아, 어, 나 스팀 들어올라 그러네, 지금. 자, 옆에를 여기 막았어요. 저거는 이제 좀 잘한 거 아닙니까?
이거요?
네.
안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아무것도 없는 건가요?
네. 그냥 플라스틱인데요?
아, 플라스틱인가요?
뭐 들어가지 말라고 일부러.
어째 시끄럽더라고. <laughs> 어째 차가 겁나 시끄럽더라고 달리는데.
아, 얘는 소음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예, 제가 처음 하고.
네.
자, 그리고 보통의 아반떼나 소나타급 보면 이렇게 좀 횡안이 비어있는 데가 있는데 요새가 지금 다 막혔어.
여기가 지금 원래 비어 있어요. 대부분 차들이.
현대차도, 그치?
예.
가볍게 하려고.
여기 했는데 요, 예, 여기다 보니까 뭔가 보강을 할 목적인 것 같아요.
거기에 딱히 필요 없으니까.
보니까 힘 받으라고.
거기를 그렇게 메꿔 놓으면 이쪽에 휠 하우스랑 요쪽에 메인 프레임하고 네.
예. 네.
인사이드 패널을 얘가 가운데서 잡아주니까 이 부분에 강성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 올라가죠.
많이 올라가죠.
올라가죠.
얘를 몰아보면 좀 뭔가 차체가 좀 딱딱하다, 단단하다, 그리고 하체도 좀 짱짱하다 이런 느낌 들죠.
음.
근데 너무 그 뭐라고 할까, 우리가 이제 에이 삼십오나 우리 엠 일삼오 같은 거 몰아보면 딱딱한 거 같은데도 부드러움이 있잖아요.
네. 부드러움이 있어요. 예.
딱딱한데 말랑한 거 말고 딱딱한데 뭔가 이렇게 좀 고급진 뭔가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게 꼭 댐퍼에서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아니죠.
그 이제 차체의 어떤 소재 공학에서 오는 건데 얘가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고카트 타는 느낌.
그렇죠.
우리 그 종합운동장에 가면 그 카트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예 그 중간에 연결 부위가 없이 그냥 타이어의 그 노면음이, 노면 진동이 그대로 엉덩이, 허리, 이 경추까지 다 올라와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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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떤 것들 때문에 그런 얘기가 지금 차체를 보강했다고 해서 그러진 않잖아요.
아, 그러진 않죠.
예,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게 올까요?
여기는 그 원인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고요.
예.
밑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 있지 않아요? 여기 위에 댐퍼 마운트도 일단.
아니, 근데 이거는 아반떼, 그냥 일반 아반떼도 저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승차감이 뭐 족같은 거 아니냐, 그거.
아, 원래, 원래 더러운데 저는 더 더럽다는 거죠.
예. 아, 저 더럽다.
예, 승차감은.
자, 댐퍼는 일단 만도 거를 썼어요. 그리고 가변 댐퍼죠.
예. 여기, 여기 모터 여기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가변 댐퍼에서 제가 이제 조절이 돼서 이 피스톤의 움직임을 뻑뻑하게 하거나 부드럽게 해서 이제 일반 상태에서는 좀 부드럽게 가고, 예, 저 세게 달릴 때는 좀 뻑뻑하게 가는 거고, 스프링도 보니까 아, 딱딱한 거와 부드러움의 중간 정도.
예, 가변 댐퍼. 예. 댐핑 압력이 조절이 되는 거죠. 예. 음. 네.
예, 보니까 아주 하드한 튜닝도 아니고 소프트도 아니고, 예.
왜냐면 댐퍼를 가변으로 쓰게 되면 스프링을 중간쯤 세팅하는 게 제일 좋죠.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얘가 중간 정도의 어, 스프링 레이트를 갖고 있는 것 같고, 댐퍼의 굵기도 나쁘지 않잖아요.
예. 음. 네, 나쁘지 않죠, 그 정도는.
요 아반떼급에서 이 정도의 굵기를 쓴다는 건 나쁜 게 아니고. 자, 그리고 앞바퀴 디스크 브레이크는 꽤 커요.
네, 꽤 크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고, 얘가 옵션에 포피 넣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 N 퍼포먼스인가 뭔가 있는데, 얘가 지금 보면 one piston인데 이게 되게 크잖아요.
그렇죠.
지금 원피가.
크게 해놨어요, 지금. 예.
이게 예전에 어디서 우리가 많이 봤노 했더니 bmw 옛날 버전들이 원피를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비엠. 예, 옛날에 비엠 다 원피. 예.
뒤에 큰 거를.
네.
요게 사실 세팅 잘하면 브레이크 잘 듣지 않습니까?
패드 좋은 거 쓰고요.
네.
디스크 큰 거 쓰면 잘 들어요. 그래도.
그쵸. 얘가.
예, 잘 들어요.
얘가 내가 봤을 때는 잘만 때리면은, 내가 봤을 때 얘 자체는 한 세 번을 세게 때려도, 어, 패드만 괜찮으면 얘는 내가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얘가 과연 열로부터 견딜 것이냐.
그리고 앞에 에어 덕트가 없더라고요.
어, 그러네. 이쪽에서 디스크 쪽으로 와주는 air duct, air line이 없으면 얘를 못 식히는데.
예, 보통. 만약에 이제 서킷 같은 데서 지속적으로 이제 지치게 만들면 에어 덕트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천지 차이거든요.
네. 제가 재작년엔가 베렌 갖고 인제서킷에서 한번, 저는 그때 랩 타임을 재기 위해서 달린 게 아니라 차의 어떤 극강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 막 일부러 조진 거거든요.
예. 그렇죠. 특성. 예. 예. 예.
코너도 막 다 드리프트로 날리고.
예.
그때 베렌을 급브레이크를 두 번을 때리니까 세 번째 안 들어요.
예. 안 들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안 드니까 이제 어떻게 주행을 해야 되냐면, 세 번째 브레이크를, 그러니까 세 번째 브레이크만 그러니까 열 먹으니까 얘가 잡는데 쑥 들어가는 거야.
아, 네.
차가 안 서. 그럼 일단 나는 야시를 먹죠.
네, 아직.
그러면 다음 코너에서 어떻게 되겠어?
아, 적극적으로 못 가죠.
적극적으로 못 가지.
뭐야.
그럼 다음 코너까지 뭐를 하냐? 브레이크를 냉각하는데 우선을 둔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어떻게든 냉각을 시켜야 되니까.
아, 들이대기가 힘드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얘는 사실 이 원피가 아쉽진 않지만 얘를 냉각을 하려면 사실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거고, M 퍼포먼스를 보니까 이게 분리가 되는 거를 쓰는 것 같더라고, 걔네 거는.
네. 그러니까 투피스 같이 해갖고 뭐 이렇게 더 내구성 좋은 걸 썼다.
예, 그러니까 디스크를 냉각하기 위해서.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서킷을 달리라고 만들어 놓은 것 치고 얘가 지금 그때 내가 탔던 베렌하고 브레이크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럼 얘도 내가 봤을 때는 이빠이 세게 조지면은 두 번.
두 번.
그리고 조금 그냥 적당히 세게 조지면 세 번이면 아마 열 먹어갖고 안 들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달리는 거였으면 이렇게 에어로 터널이라도 좀 해놨으면 조금 브레이크 냉각에 도움이 될 텐데 그게 좀 아쉽고.
네.
아, 그리고 실리콘도 뭐, 뭐 어떻게 지금 바른, 그게 뭐, 뭘 발랐다. 저 위에 왜 저렇게 발라놓은 거야, 저거 위에?
뭐,
이런 데 봐봐. 이거 왜 바른 거야, 이거?
라인이 왜 이렇게 됐지? 참 여기도 지금 이어지지가 않고 끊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왜 저렇게 바른 거죠? 저 바르지 말고 이건 왜 한 거야? 남은 거 여기다가 여기 손으로 묻힌 거야, 여기는?
뭐 지금 보면요, 이렇게 쭉 펴져갖고 넓게 도포가 돼야 되는데, 여기는 보면 두껍고 이쪽은, 이쪽 안 붙었어요.
이거. 어. 예. 예. 예, 떴지?
떴어요.
예.
어.
왜 발랐을까, 저거?
아, 아, 그렇죠.
이쪽은 아예 없어요.
예, 없죠.
앞쪽은 아예 바르지도 않았어요.
어.
왜, 왜 발랐냐 이거지, 저기는. 안 발랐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그렇죠.
혹시 강성 때문에 바른 거 아닐까?
여기는 또 이제 승객석이 있는 데다 보니까 강성이 더 필요했는지 모르겠 이제 에이필러하고 이게 만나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
이쪽은 이제 보강을 좀 하려고 본드, 원래 본드로도 보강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좀 강하게 하려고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신경 쓴 것 같기도 하고, 이쪽만.
아니, 나는 현대나 기아자동차가 이런 거 발라놓은 거 보면 도대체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발라야 될 것 같은 데는 안 바르고, 안 발라도 될 때는 발라놓고, 그 바르려면 좀 이렇게 이쁘게 바르든가.
아, 그런 거예요? 아, 노사님이 그랬잖아요.
음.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전형적인 보여지기식. 왜냐면 근로시간을 해야지만. 자, 그리고 앞쪽으로 프레임 나가고 이건 뭐 밑에서 얘기하자.
네, 그렇죠.
아, 그리고 knuckle arm도 밑에서 얘기할까요?
어.
어차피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여기 그냥 알루미늄 썼어요, 더크라고.
아, knuckle arm.
네.
아, 현가 질량으로 해서. 어, mass under spring을 가볍게, mass under spring.
Mass under spring? <laughs> 네.
스프링 아래쪽의 질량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것도 있었을 거 아니면 핸들 느낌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핸들 느낌.
예.
아, 예. 자, 그럼 뒤로 갈까요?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예.
저 요즘 이제 좀 우울해서 노사님한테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일단 이쪽으로 오시죠.
예. 네네. 예.
아, 예.
뭐, 어떤, 왜, 왜?
피피엘을 좀 제가 좀 해보려고.
피피엘을 네가 왜 해?
아, 제가 좀 해보려고.
왜?
아, 노사님 요즘 좀 선찬한 것 같아서.
<laughs> 뭐, 몰래카메라? <laughs> 몰래카메라야, 이거? 어, 뭔 소리야, 그게?
어, 아, 아, 제가 좀 ppl 좀 하겠다고, 이제.
왜, 왜 피피엘을 님이 하세요?
아, 아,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니, 그 회사랑 뭐 동의가 돼야 하는 거죠.
아, 제가 해도 되잖아, 이제. 아, 제가 해도 되잖아요.
이게 뭐, 이게 몰래카메라냐?
어? 어. 아, 빨리, 이제 나오세요, 일단.
<laughs> 아, 나와?
하게. 아, 나오셔, 빨리. 나오셔.
뭐, 뭐야, 몰래카메라냐?
<laughs> 자, 자, 여기 벤티 샴푸, 우리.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밖에 뭐 벤티 샴푸 오셨어?
벤티. <laughs> 아, 벤티 샴푸 요즘.
<laughs> 어디? 응.
예, 요즘 원 플러스 원 한지 좀 됐잖아요. 예, 원 플러스 원 한지.
아, 그걸 님이 왜 생각하냐고요, 그거를.
노사님, 어? 아, 그 제가 할게요.
예.
노사님 그냥 진행하시면 돼요.
예.
예, 원 플러스 원.
예.
어때? 이제 할 때 됐잖아요.
아니, 그걸 왜, 그러니까 님이 결정을 하시냐.
아, 이제, 제가 할게요, 제가 이제. 예, 여러분들, 요즘 벤티 샴푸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그냥 무작정 박치기로 원 플러스 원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아니, 그쪽이랑 전화했어요?
아니요?
근데 왜 그걸 왜?
아, 노사님이 알아서 하는 거, 그거는.
<laughs>
노사장 안 하는 거. 벤츠 샴푸. 네, 원 플러스 원.
네.
진행할게요.
아, 그냥 하는 거야?
네, 그냥 하는 거죠.
아, 물어보지도 않고?
아, 저도 요즘 벤츠 샴푸 떨어졌으니까 하겠다고.
아, 사심을 담아서 일 플러스 사심을 담아서 언제부터?
나도 사야지. <laughs> 네, 사십 남아서 원 플러스 원. 어, 내일부터.
아, 내일부터!
<laughs> 내일부터 당장.
<laughs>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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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해볼게요. <laughs> 알았어요.
예. 아, 원 플러스 원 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자, 이제 뒤쪽에 와서요. 오, 놀라운 거는 뒤에도 ventilation 디스크가 들어갔어요.
어, 그렇죠. 야, 그리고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에다 ventilation.
네. 그러니까 이제 냉각을 좀 하기 위해서.
어, 냉각을 좀 하기 위해서.
그리고 뒤에 것도 보면 브레이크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잡아주려고 노력한 흔적이 역력하게 보이고 있어요.
근데 꼬꾸라지더라고요.
그쵸. 예.
꼬꾸리.
왜냐면 앞에 본네트가 아, 스틸이기 때문에 위에서 그냥 찍어 누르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꼬꾸라지는 건데 그래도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어, 뒤쪽 브레이크도 어떻게 하든 성능을 내게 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죠.
아, 그래, 그, 노력을 많이 했죠. 그렇죠.
예.
뭐, 이 정도면 했다고 봐야죠.
자, 그리고 댐퍼가 사실 얘가 이제 댐퍼를 주도적으로 세팅을 많이 한 거잖아요.
그렇죠.
가변 댐퍼가 뒤에도 들어갔죠.
아, 들어갔습니다. 여기.
어, 뒤에도 지금 가변 댐퍼가 들어가 있고, 굵기도 괜찮고, 그리고 위쪽에 알루미늄 브라켓.
들어갔고, 굵기도 꽤 괜찮고. 예. 브라켓.
알루미늄 브라켓. 근데 알루미늄 브라켓에 저렇게 볼트를 대각선으로 꽂으면 힘을 세게 못 받는데, 수직으로 꽂아야 되는데.
보통 다 이제, 요렇게 평평하게 만들고 하는 걸 좋아하죠.
그렇죠. 예.
예.
자, 근데 이게 전에 아반떼랑 얘랑 좀 이게 바디 강성이 우리가 좀 몰아보면 다른 게 있잖아요.
예, 강성도 있고, 단단한 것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예. 그럼 지금 댐퍼를 달리는 저 부분이 뭔가 좀 기술 들어갔나요?
어, 원래 지금 보면요, 두 겹이에요, 이게.
예. 예.
이거 따로따로 붙인 게 아니고요.
예.
요렇게가 원래 한 집인데요.
거기에 원래 보통 씨엔 세븐 아반떼는 그 하나만 있었겠죠?
하나만 있, 저도 지금 뭐 씨엔 세븐 제가 리뷰를 안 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을 꽤 두꺼워요, 지금 철판이.
예. 네.
이 부분이 이제 찢어질까봐. 저 앞에도 보강을 많이 했잖아요.
예.
하우스 쪽을.
예. 예.
하우스, 이게 이제 댐퍼를 강하게 묶어버리면 얘가 이제 댐핑 압력이 엄청 세질 거 아니에요.
예.
일반 쇼바는 쇼바가 무너져 버리는데 얘는 쇼바가 안 무너지고 버틴단 말이에요.
그쵸. 예.
스포츠 모드 넣으면.
그리고 이제 워낙 그 십구 인치 타이어의 편평비가 낮고 하니까 충격이 빵 때릴 거 아니야.
음, 꽝 치면. 그렇죠. 그래서 서킷에서 과격하게 몰면 추-, 스트레스가 가겠죠.
예. 예.
그럼 보강을 했겠죠, 당연히.
예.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거기를 지금 한 겹을 더 넣은 거예요?
그렇죠. 한 겹을 더 넣은 것 같아요.
아, 쇼바 저 마운트가 달리는 저 자리를.
네, 여기 보면 두 겹이에요, 지금. 두 겹이에요, 지금.
야, 너 예리하다. 생긴 것이 곰탱이 같이 생겨갖고.
아, 원래 제가 곰탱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존나 예리하네.
노사장님요?
멋있어.
<laughs> 네.
<laughs> 그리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차체도 보면요.
네.
여기도 제가 씨엔 세븐 안에서 일반 아반떼를 안 해서 여기가 지금 두 겹이에요.
네. 네. 그러네.
보통 두 겹으로 이렇게 안 치거든요.
그 바디, 그, 그 골격 나가는 그 프레임을 두 겹으로 안 하죠.
그렇죠. 이거 원래는 요
거기 지금 리베, 리베이신가 저 스팟인가 때렸잖아요.
스팟으로 때렸는데 원래 이건 여기는 스프링 때문에 브라켓을 댔는데 이쪽에도 보면은 디귿자로 접어서 하나를 더 이렇게 덧댔어요.
어, 어. 예. 예. 아, 밑에서도?
예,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해갖고 지금 얘가 메인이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묶어놨어요.
그렇네. 밑에도 스팟 네 개 찍었네. 그럼 앞에 여기 하드 포인트 닿는데도, 어, 여기도 했네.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했네, 그죠?
그러니까 얘, 얘네가 지금 보니까 보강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찢어지지 말라고.
그러니까 subframe, 우리가 늘 중요시하던 subframe의 hard point가 중요하다 어쩌다 이러는 곳을 다 지금 보강을 때린 거잖아요.
그렇죠. 옆에서 보면요, 다이렉트로 부싱 없이.
네.
우리 저기 엠 포 그때 했던 것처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여기 하드 포인트.
지금 이게 지금 밑에 게 지금 subframe인데, 이 까만 거 요거.
네. 까만 게, 그렇죠. 스텔로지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차체인데, 보통 우리가 현대자동차 대부분의 차들은 이 subframe을 이 프레임에다 묶을 때, 부시, 요런 거, 요런, 요런 부싱이 들어가잖아요.
네. 엄청난 부싱을 써요. 네, 큰 부싱이 들어가요.
요런 부싱이 여기도 들어가고, 뒤에도 들어가는데 얘는 지금 부싱이 없네요.
뒤에도 들어가고. 없어요. 다이렉트 연결했어요.
왜 subframe을 저렇게 다이렉트로 하면 잔진동 장난 아니게 들어갈 텐데?
지금도 잠깐 몰아보시면 아시잖아요.
네.
하부 쪽 잔진동부터 등까지 다 울려요.
네.
멀미 나요.
그럼 지금 저거는 스포츠성을 위해서 지금 잔진동 포기?
다 포기. 네. 그냥 묶어.
근데 보통 M이나 포르쉐나 페라리나 이런 애들이 저렇게 하는 이유는 저렇게 하고도 잔진동을 상쇄시킬 수 있는 설계의 어떤 그 파동의 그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공학적인 설계와 소재, 알루미늄의 어떤 암들이 들어가서 이쪽을 타고 들어가는 거를,
네. 네. 그 설계하고, 네. 그리고 뼈다구 자체가 다 알루미늄이잖아요.
그쵸, 걔는 또 뼈다구 달리면.
네.
근데 얘는 지금 스틸에, 스틸에, 이 knuckle arm도 스틸에, 여기 스틸에, 스틸에, 스틸인데 저렇게 하는 거는 원래는 사실 저거는 뭐 서킷, 어, 나바리에서 노는 애들이 그냥 뭐 공도 다닐 생각 없이 그냥 서킷에서의 어떤 랩 타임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스틸. 스틸에, 얘도 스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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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얘는 무조건 달리는 거.
네.
목적이 달리는 거. 사람 태우면 안 돼. 혼자 타야 돼.
하...
혼자. 남, 만약에 옆에 사람 태우잖아요.
네.
스트레스 받아서 죽어요, 그냥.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랩 타임이 올라가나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요.
네.
이제 일반적인 아반떼에 들어갔던 휠 타이어를 여기다 꽂잖아요.
네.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아.
너무 꽉 묶어놔서.
어, 어, 어.
날아가요, 차가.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이따가 밑에서 하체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떤 부분으로 극복을 했어요, 애들이. 예, 치트키를 썼어요. 말도 안 되는.
아, 그래.
예, 말도 안 되는 치트키.
근데 나는 얘 달려보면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베렌하고 얘랑 별 차이 안 나던데, 달려보면?
네. 네. 뭐, 베렌도 이렇게 똑같이 세팅했겠죠.
아, 그랬나?
예.
내가 그때 하체를 안 봐서 그러나?
어, 그거 하체를 안 하셨, 제대로 안 하셨거나, 아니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시거나.
네. 안 나지, 지금. 안 나지, 아예.
아, <laughs> 기억 좀 좀 해봐요, 좀.
안 나지.
아, 왜 안 나, 또.
<laughs> 너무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 옛날 그거는 기억이 안 나지.
<laughs>
근데 아무튼 그러면 이게 보통 이 정도 하려면 알루미늄에 대한 사용 빈도가 높았을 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일단, 예. 그리고 보면요, 아반떼하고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네.
torsion beam 타입 말고, multi-link 썼을 때, 일반 아반떼에서 봤을 때.
네. 네. 네.
그런데 큰 차이가 없고, 여기도 보면 기술이 안 들어갔어요.
네.
너무 정직해요. 일자.
네.
딱 정확하게 일자.
구십 도로 이렇게.
네, 구십 도로.
그냥 이 평평한 구십 도로. 그리고 얘가 지금 밑에 있는 toe control link가 얘가 지금 차를 내리면 이렇게 똑바로 갈 텐데 얘가 올라가게 되면 얘를 밑으로 캠버를 벌어지게 못할 것 같은데 뒷바퀴의 capacity가 그렇게 나는 구조학적으로 잘 나올 것처럼 안 생겼거든요.
네. 네. 다 잘 나올 수가 없어요. 앞에도 그렇고 뒤에도 그렇고 구조학적으로 이게 한계점이 되게 낮아요.
어. 그냥 일반 아반떼.
그냥 낮은데 시트키로 끝장을 봤어요, 애들이.
아. 뭔, 뭔데 얘기를 해, 얘기.
아니, 저기 앞에 가서 얘기한다니까.
지금 얘기하라고, 이씨.
아이, 앞으로 가세요, 빨리.
그래?
앞으로 갑시다. 예.
아니, 앞으로 갈게요. <laughs>
<laughs>